안녕하세요. 아동 코칭 전문가 남서울대학교 아동복지학과 도미향 교수입니다. 아이가 일곱 살이 되고 가을 시즌이 되면 부모는 우리 아이 초등학교 입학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 생깁니다. 특히 첫 아이를 초등학교 보내는 부모 마음은 아, 되게 감동스러울 것 같아요. 어머, 우리 아이가 어느새 초등학교 입학하네? 막 이런 감동적인 마음? 그런 마음도 생기실 테고, 아, 지금까지와 다르게 뭔가 학교라는 시스템으로 들어가게 되면 부모님들이 좀 경직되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또 아이가 혹시 학교에서 제대로 뭐 적응 못하면 어떨까? 이런 것 때문에 안쓰러움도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도 또 다른 세상, 초등학교에 대한 기대감, 어린이집, 유치원과 다른 어떤 곳에 간다는 것에 대해서 부-, 자기도 알지 못하는 불안감? 뭐 이런 것도 좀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아이들도 듣는 <laughs> 귀가 있잖아요. 주워들은 이야기. 어, 그 초등학교 가면 공부 진짜 많이 해야 돼. 놀 수 있는 시간 없어. 뭐 이런 말 이제 아이들이 듣고 불안감이 생겨나기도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입학 전 아이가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하도록 입학을 앞둔 아이의 심리, 그리고 초등생활 이해하기, 그리고 초등학교 적응, 양육 코칭 방법 여섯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초등 입학을 앞둔 아이의 심리적 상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이들은 사전에 주워들은 이야기, 아, 뭔가 공부해야 돼, 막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불안한 마음도 있을 것 같고요. 부모님도 다르게 이야기하니까 이제 초등학생 되니까 의젓해야 돼, 막 이런 것도 하게 되니까, 어, 아이의 마음을 조금 이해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친한 친구들과 떨어져야 한다는 것에 대한 아쉬운 마음도 있을 테고요. 같은 어린이집에 계속 다니다가 새로운 곳에 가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좀 아이가, 어, 아쉬운 마음, 그리고 새로운 곳에 가는, 가는 것에 대한 불안감, 이런 마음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교 생활을 혹시 잘 못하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초등학교, 어, 적응, 양육 코칭 방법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이의 심리적 상태를 이해하시는 거 필요합니다. 아이들이 친한 친구들과 떨어져야 된다는 것에 대한 아쉬운 마음이 있겠죠. 이제 아이의 그런 마음들을 좀 공감해주고 이해해 주시는 거 필요합니다. 또한 아이의 첫 입학과 적응을 잘 도와줄 수 있도록 어, 좋은 친구들 이제 함께 사귈 수 있도록 이렇게 좀 기회를 만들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반이 배정이 되고 같은 아파트에 사는 아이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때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아이가 같이 집에도 방문하고 서로 빨리 친숙해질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늘려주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자신감 높여주기입니다. 이 아이들이 새로운 곳에 가야 된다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있으니까 우선 학교를 먼저 좀 방문해서 그 낯선 곳에 대해서 안도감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학교는 예비 소집일도 있고 미리 이제 학교 가볼 기회가 있죠. 그러면 이제 가면 그 학교를 이렇게 한번 둘러보면서 새로운 환경에 대해서 아이가 불안감을 줄여줄 수 있도록 이제 좀 그렇게 해주시고 학교 생활에 대한 기대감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린이집을 다니거나 할 때는 등하원을 부모와 항상 함께 하죠. 그런데 초등학교를 가게 되면 아이가 혼자 등교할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 방법도 찾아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자신감을 높여주기 위해서 우선 필요한 것은 아이가 스스로 해낼 수 있을 것이라는 부모님의 믿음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아, 우리 애가 초등학교 가가지고 제대로 못하면 어떡하지? 공부 못하면 어떡하지? 엄마가 먼저 마음이 계속 불안하면 아이도 전염이 되잖아요. 아이도 불편해요. 그래서 엄마가 긍정적인 정서를 가지고 음, 잘할 거야. 스스로 해낼 거야. 이런 마음을 먼저 가지시고 아이를 격려해 주시는 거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어, 학교에 가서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선생님과 관계가 좋으면 아이가 자신감을 가지고 학교 생활을 하게 되죠. 그때 이제 친구와 잘 지낼 수 있도록 평소에 친구와의 관계는 어떻게 하는지 조금 보시고 음, 아이들과 잘 소통할 수 있도록 관계를 만들어 주시고 기회를 만들어 주시는 거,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관계 속에서 스스로 해내고 음, 좀 배려하고 도와주고 이런 것들을 아이가 어, 익숙해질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간혹 아이가 대인관계 욕구가 크지 않고 혼자 놀기를 좋아하는 아이가 있죠. 그런 아이들은 혼자 하고 싶은 활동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시고 충분히 혼자 하는 활동들을 누리게 해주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함께 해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조금 알려주시면 아이가 자기의 욕구를 좀 조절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초등학교 생활 이해하기입니다. 초등학교 생활은요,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되죠. 그리고 책상에서 적응을 해야 돼요. 먼저 규칙적인 생활 잘하기인데, 초등학교 가면 아침에 무조건 정해진 시간에 가야 되잖아요. 정해진 시간, 본격적인 단체 생활을 하고 규칙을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가 이 규칙적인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조금 연습을 시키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유아교육기관에 다니고 있다면 항상 여덟 시 반에 간다 하고 한 달 정도 규칙적으로 가도록 해서 아이가 좀 익숙해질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해주시고, 어, 아이가 스스로 자신이 해야 될 과제를 수행할 수 있도록 자신감 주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또한 입학을 앞두고 취침 시간, 잠자는 시간을 일정하게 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도록 해주시고 자기 물건을 잘 챙기고 정돈하는 습관을 길러주시는 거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갔는데 자기 가방이나 뭐 입고 간 옷 이런 거 안 챙겨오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어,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이 또 너무 꾸중하지 마시고 네, 조금씩 연습을 시키시는 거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책상생활 적응하기인데요. 이 학교 수업 시간은 사십 분이에요. 한 유아 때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집중력을 가졌는데요. 갑자기 이 수업 시간이라 하고 사십 분 동안 책상에 앉아 있으려면 좀 힘이 들죠. 그러니까 부모님이 같이 책을 읽거나 같이 활동을 하면서 십오 분 정도 있다가 또 조금씩 오 분씩 늘려가는 거, 요런 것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입학과 관련해서 이제 기본적인 준비물 이런 것들은 학교에서 사전 안내문들이 있죠. 그것을 미리 잘 꼼꼼하게 확인하셔서 잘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학교 교육 준비하기입니다. 학교에서는 여러 가지 수업들이 이루어지죠. 국어도 있고 수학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과목들이 있는데 어, 그 중에 한글을 적어보는 거, 또 수학 이런 것들은 미리 조금 준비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학습 성취도는 준비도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아이가 유아기 때 하기 싫어하는 글씨 공부를 엄청 시키거나 그런 걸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요. 그래도 조금 연습은 필요할 것 같아요. 특히 글씨 쓰기 이런 것은 손가락 힘을 좀 길러야 되거든요. 어, 연필을 잡고 손가락 힘이 길러지는 거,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술활동, 뭐 등 특별활동들도 조금씩 준비해 가면, 어, 조금 아이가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아무 준비 없이 가면 아이 입장에서는 사실 좀 당황스럽고, 어, 따라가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미리, 어, 한번 이렇게 부모님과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하는 거, 이런 것들이 조금 연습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부모의 마음 준비입니다. 이 아이를 초등학교 보내면 이제 부모님이 마음이 불편하시잖아요. 우리 애가 잘할까 걱정되고, 야, 그 많은 아이들 속에서 혹시 뒤떨어지면 어떡하지? 애가 이상한 행동하면 어떡하지? 막 걱정되시잖아요. 그 마음을 먼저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어, 그냥 잘할 거야. 그러니까 부모님도 아이와 조금 우리가 분리되는 그런 마음 준비를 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그리고 뭐 또 뭐 좀 못 챙겨가도 괜찮고 이런 것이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방과 후 생활 준비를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육아의 가장 사각지대가 초등학교 시기다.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 시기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까지는 학교에서 일찍 마쳐요. 그 아이가 일찍 마친 시간대를 어떻게 메꿔야 될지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혹시 직장을 다니시는 분이라면 그 보육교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학교 수업 마치자마자 바로 그 보육교실로 가면 여섯 시까지 돌봐주는 그런 이제 시스템이 있거든요. 또 요즘은 정부에서 다함께 돌봄 센터라고 그 아이들이 오후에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다함께 돌봄 센터가 전국적으로 엄청 많이 생겼거든요. 또 지역아동센터도 있고, 그리고 뭐 학원을 보내는 방법도 있겠죠. 어쨌든 여러 루트로 아이가 차질 없이 오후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시는 것도 미리 생각하셔서 준비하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은 초등 입학을 앞두고 있는 아이의 심리와 초등학교 적응 양육 코칭법 알아봤습니다. 아이의 적응 코칭법은 아이의 심리적 상태를 이해하고 자신감 높여주시는 거 필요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생활을 이해하고 학교 교육 준비를 조금 하시고 부모님의 마음 준비, 방과 후 생활 준비 등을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미리 아이의 심리와 초등학교 생활 이해하시고 긍정적인 상호작용과 격려, 아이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자신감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 초등학교 적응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마음 키움 코치 도미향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